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전고체 생산지옥에 직면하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애플 비전 프로를 보니 배터리는 전고체를 쓰면 좋겠네 생각이 들어 배터리 사양을 보니 사용시간이 2시간 정도 나오는데요. 자, 이 정도면 만족이 될까요? 스마트폰 사용시간 수준으로 나오려면 배터리 성능이 더 올라가야겠죠. 분해 그림을 보면 배터리는 파우치 형태, 두께가 얇은 형태가 들어갑니다. 공급사를 확인해 보니 센젠 더사이 배터리, 아마 배터리 셀은 ATL이고 더사이는 패키징하는 기업일 것입니다. 배터리 사양을 보면 특별한 기술이 들어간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배터리가 들어간 것이죠. 본론으로 들어가서 전고체 배터리 production hell, 생산 지옥에 직면할 수 있다. 최근 폭스바겐과 퀀텀스케이프의 전고체 배터리 발표는 전기자동차 시장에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지만 자동차 배터리 전문가들은 전고체 배터리의 광범위한 성공을 향한 길은 여전히 멀고 험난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치 생산 지옥처럼 단 하나의 돌파구가 곧 업계 전체를 뒤집어 놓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전고체가 대량 양산이 쉽지 않고 지금 현재의 전고체 기술로는 기존 배터리를 뒤집을 만한 기술이 나오기 어렵다라고 보는 것이죠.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이 고체 전해질로 바뀌는 것과 중요한 다른 기술적인 진보가 있어야 합니다. 더 큰 안전성, 그리고 더 많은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 더 빠른 재충전 시간, 즉 전고체는 전기 자동차의 미래이다 거죠. 전고체 배터리의 사양이 되어야 할 기준은 1000km의 주행거리, 5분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할 것, 겨울 배터리 용량 저하가 20% 이내일 것, 전기차 충돌 시 작은 화재는 있을 수 있으나 폭발은 없을 것, 석유든 배터리든 에너지의 집합체이기 때문에 전혀 화재가 없이 만들기에는 불가능합니다. 다만 폭발 같은 것은 없어야 하겠죠. 자, 이 정도면 프리미엄 배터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1.5배의 가격을 받을 수 있을 건지 가능하리라 봅니다. 프리미엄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가 가진 모든 문제점을 해결한 배터리라고 광고하면서 침투하게 될 겁니다. 자, 여기에는 기술적인 도전이 들어갑니다. 아직 의미 있는 화재 안전성 수치를 발표한 것을 본 적이 없고 액체 상태의 배터리와 경쟁할 만큼의 비용 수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재 고체 상태의 가격은 10년 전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와 가격이 비슷합니다. 자, 제가 배터리 가격 다루면서 23년, 24년에 배터리 가격이 급락하고 있죠.
자, 전고체 가격도 어느 시점에서는 급락할 겁니다. 자, 그것이 언제가 될 것인지 대량 생산이 되어야 되겠죠. 2018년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제조업의 지옥이라는 말이 있었죠. 이것은 전기차 조립이었는데요. 지금 4680 배터리에서 일부 나타나고 있는데 배터리 전문 기업들은 이제 전고체에서 이것을 느껴야 하는 겁니다. 다시 기술 개발적인 측면에서 자동차는 온도에서의 성능, 고도에서의 성능, 충격 및 진동에서의 성능이라는 세 가지 핵심 영역에서 성능을 검증해야 합니다. 그중 특히 충격과 진동이 우려됩니다. 운전하다가 도로에 있는 큰 구덩이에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고체 매트릭스, 고체 전해질에 어떤 종류의 손상이 가해질 것인가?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모든 핵심 영역에서 신기술의 능력을 검증할 수 있을 때까지 광범위한 채택으로 전환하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자, 근데 전고체에게 너무 완벽한 조건을 원하는 것이 아닌가? 지금의 배터리에서도 현재 충돌에서 폭발로 수초 이내에 이어지는 이런 현상만 없어도 저는 된다고 봅니다. 그림은 솔리드 파워의 기술 로드맵입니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양극 부분은 일정한 형태로 그대로 가고 음극 부분이 계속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는 기술 경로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B 샘플 단계죠. C 샘플, D 샘플로 넘어가면 거의 대량 양산 단계입니다. 그 이전까지 현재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여러가지 설계들, 음극 소재와 전해질의 소재들이 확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이용해 배터리로 만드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생산의 지옥 과정입니다. 최근 프롤로지움이 기가급의 전고체 배터리 공장을 공개하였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생산에 대한 업계의 기존 인식을 깨는 것은 매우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일입니다. 프롤로지움은 공정 반복을 통해 업그레이드하면서 생산 능력을 지속적으로 확장해 왔습니다. 최근 조립 속도가 2배로 향상되고 생산 효율과 품질이 향상됨에 따라 제조 비용이 절감되고 있습니다. 프롤로지움의 주장으로는 문제점을 성공적으로 극복하여 제조 비용을 주류 배터리 수준으로 낮출 수 있는 규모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가장 어려운 생산 문제점을 일부 공개했는데요. 제조 공정 중 정렬 및 양극과 음극 부착 정확성을 크게 향상시켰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다룬 전고체 영상에서 전고체는 소재 부분도 중요하지만 배터리를 조립하는 과정이 상당히 어렵다라고 알려드렸죠. 프롤로지움은 수율 목표인 99.9%를 시범 라인에서 달성했으며 대량 양산 공정에서는 이 목표를 기반으로 수율을 지속적으로 최적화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배터리 기술의 아버지 존 굿이너프와 같이 연구한 연구원의 말에 따르면 새로운 화학물질이 없다고 하더라도 전고체 생산은 가능할 것이다.
자, 기존의 전고체 기업들 중에 공개를 한 기업도 있지만 현재 공개하지 않은 기업들도 많다. 기술적인 요소들이라든지 제조 현황들이겠죠. 자, 여기에서는 10년 안에 전고체 생산이 가능할 거라는 의견인데 이 기간은 더 당겨질 수 있습니다. 삼성 SDI가 전고체 사업화 추진팀의 주요 과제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삼성 SDI는 전고체 전지 핵심 소재에 대한 양산 성능 확보와 대용량을 위한 극판 기술 확보 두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자, 프롤로지엄의 상황과 극판 기술이 비슷하죠. 자, 그리고 23년 4분기에는 샘플을 고객에게 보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지 않는 제품은 고객에게 보내지 않습니다. 자, 대량 생산에 대한 검증은 그 다음에 이루어지겠지만 전고체 배터리에 원하는 에너지 밀도, 충전 시간, 안전성 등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고객사에서 샘플을 테스트한 후 테스트 결과를 토대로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런 단계는 개발은 완성이 되어가고 있고 이제는 대량 양산으로 넘어갈 시기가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성 SDI의 소재 양산성 확보를 위해서 소재 공급 후보군들도 양산성 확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JK 솔리드 솔루션, 에코프로비엠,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위에 세 기업은 황화물계 전해질을 만드는 기업이고 이 황화물계 전해질에 들어가는 리튬 소스를 이수에서 만들게 됩니다. 자, 일본의 도요다는 이데미츠 코산이 전부 담당하게 됩니다. 도요다 전고체 기술은 이데미츠가 핵심 기업입니다. 황화 리튬과 고체 전해질까지 생산하고 주요 기술은 황화물 글라스와 브롬 첨가를 통해 이온 전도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고체는 대량 생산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전고체에 대한 기대는 배터리에 대한 부가가치를 높이는 것입니다. 생산 지옥은 당연하고 이런 과정이 없는 기술은 차세대 기술이 될 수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